이천이십사 년 그 청룡의 해, 그 가운데 가장 그 왕성한 돈복을 예고하는 그 구월이 시작이 되었습니다. 이런 그 상서롭고 길한 그 길조의 암시가 많이 들어있는 이런 구월 첫날에 여러분들께서 그 우연하게 또 고구마와 그 복숭아를 그 함께 섭취하게 되는 그런 시기가 온다면, 이런 그 기회는 여러분들에게 그 돈복을 크게 그 끌어당기는 그 결정적인 또 행위가 된다는 것입니다. 이런 그 고구마와 그 복숭아의 특별한 조합은 단순한 그 음식의 결합을 뛰어넘습니다. 그 구월이 갖는 의미, 또 오행의 원리, 또 풍수의 그 돈복 터지는 그 기운까지 완벽하게 또 결합을 한 그런 그 강력한 또 재물운의 상징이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 이런 그 신비로운 그 조합이 또 어떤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효과를 몰고 오는지 우리는 간단하게 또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그 고구마는 오행 그 토의 기운을 가장 또 많이 가지고 있는 그 대표적인 상징입니다. 오행 그 토라고 하는 것은 재물밭입니다. 재물밭의 그 기운은 돈복의 그 안정성, 또 근본적인 그 힘을 제공하는 그 돈복의 접지력을 의미합니다. 그 속에는 그 새로운 기회 포착에 유리한 또 그런 힘까지 또 실려 있게 됩니다. 이 두 가지 그 기운이 또 결합이 되면 안정적인 그 재물운을 또 집으로 크게 그 몰고 온다는 것입니다. 고구마와 그 복숭아의 이런 조합은 풍수에서 또 음양의 균형까지 또 상징을 합니다. 음의 기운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오행 토에 그 양의 기운이라고 하는 그 오행 목이 만나면서 집안의 그 균형 잡힌 그 에너지를 또 불러들이게 됩니다. 재물운이 그 흘러들어오는 그 길을 막힘없이 그 통로를 열어주는 그런 강력한 풍수적인 그 효과를 몰고 옵니다. 고구마는 그 강한 흙의 기운을 지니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안정과 보안을 상징을 합니다. 돈복을 지켜주는 그런 역할입니다. 고구마와 그 복숭아를 또 이렇게 함께 먹게 되면 그때는 그 오행 토, 또 오행 그 목의 기운을 조화롭게 또 상생으로 또 섞여준다는 것입니다. 돈복을 끌어오는 그 필요한 그 안정감을 제공을 한다는 것입니다. 이런 조합에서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의 그 원리, 또 재정적인 그 기회의 그 결합까지 상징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특히 오늘 같은 이런 구월 그 첫날에 암시하는 그 상징이 남다른데요. 이런 날에 또 이런 조합이 된다면 그때 그 돈복을 획득하는 그 힘을 더 크게 우리는 충전받게 된다는 것입니다.